안녕하세요. 미니믹스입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의팬 프로필북을 만들어 볼게요. 도안은 더보기란을 링크해 둘게요. I thought if it w e 전보다 쉬운 방법으로 만들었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I Oh, fix you up. Time to fix this mess. Repair! Reuse! Recycle! Let's get scrappy! Wham! Bam! Here comes Pam! My tools ain't for fools! Top of the scrap heap! This is my scrap yard! This Rampy! Who's your mama? you got scrap! Not tough enough! Nothing to salvage! Don't be crying! 테두리를 생각 없이 네임펜으로 그렸더니 마카펜이랑 만나서 막 번지더라고요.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지 마세요. 마카펜을 색칠하시는 분은 네임펜이랑 같이 사용하면 안 됩니다. 표지를 다른 종이로 하신다면 사이즈 참고해서 만들어보세요. 표지의 가운데 부분은 두번 접어주세요. 속지 도안은 두장 포인트해서 가위로 잘라줍니다. 스테플러로 한쪽 모서리도 고정해줍니다. 그리고 팸의 속성 도안을 오려서 준비해요. 브롤러들의 속성은 나무위키에서 정보를 모은 것이니 참고하셔서 프로필봉을 꾸며보세요. 속지의 앞뒷면에 냠냠 테이프를 붙여서 표지에 붙이면 쉽게 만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페의 속성을 풀로 붙이면 완성! 오늘도 영상 봐 주셔서 넘넘 감사해요. 다음 영상에서 또만 나요.